큰 거랑 작은 거 이 정도 크기로 해야겠다. 여기는 좀 애매하군. 하나 놓고. 시몰레인이 없어서 안 되는 거구만. 그렇구만. 산업구역. 도로 이제 지을 수 있겠지? 도로가 잘못 설치인지? 한 번 더 이렇게 해도 될라나? 한 번 더? 한 번 더 자르고 싶은데. 아니겠지? 괜찮겠지? 잘 되고 있구만. 이거 하나 더 만드는 거에 동의하는 사람? 이거? 됐다. 반대? 석유 발전소를 여기다 하는 게 낫겠지? 여기? 27,000원. 전기 때문에. 좀 더 왼쪽? 여기? 아니, 여기다 박을래, 그냥.
Single dead sil T quo P.
석유협회가 또 뭐야? 풍력발전소 기다려봐. 너는 치워봐. 내가 뭐 할래 했지? 기억이 안 나. 이거 부숴줘야 된다고? 내가 막 얘들 기다려봐. 공급이 안 된다고? 그럴 리가 없는데. 내가 저거 세워줬는데. 기다려봐. 이거 세워줬는데. 물 오염은 나중에 그거 지우면 돼요. 잠시만. 이거 없애줘야 된다고? 아닌데 다 됐는데? 아, 이거 철거해줘야 되는 건물이. 이거랑 이거. 그리고 주거 공간은 발전이 지금 안 해도 되는 게 나중에 다 공원 지어주고 이러면 발전을 합니다. 이런 걸로 제가 한번 돈을 볼게요. 여기가 좀 비싸고 일단 나중에 그거는 후에 생각하고 공원이랑 지금 해야 될 거는 소방관 그런 걸 해줘야 되는데. 안 돼! 아, 뭐야. 오케이, 오케이. 근데 사람이 원래 많나, 여기? 나한테 데모하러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거 잘못 지어가지고. 이거 철거하면 다시 지을 수 있나, 이거? 아니다, 그냥. 아, 이건 또 아닌데. 나 지웠어. 빨리 지을 수 있게 해줘. 일단 나중에 도로부터 일단. 이거를 하고, 주거를 이렇게 해놓고, 병원을 여기다가 이렇게 해줘. 풍력발전소도 지울 거예요. 잠시만. 하나 더. 돈이 많아서 많이 할 수 있어.
이렇게 하고, 여기도 병원 나중에 하나 더 지어야 될 것 같은데?
Ishnakana Kalakababu.
오케이, 오케이. 쓰레기 폐기장. 여기 옆에다 지어줘야겠다. 아, 여기다 지을까? 여기다 지는 게 낫겠죠? 여기. 석유 공장 옆에. 안 돼? 그럼 어디다 지어줘야 되지? 맨 위에? 하수 처리장 여긴 그 뭐야, 그 똥 버리는 곳에? 근데 여기 하면 하나를 설치 못하네. 도로를 좀 갈아야겠다. 기다려봐. 여기다 해야겠다, 그냥. 소각장. 환경오염 개쩔겠다. 이 정도? 이걸 꼭 해줘야 되나? 하하하. 하기가 좀 싫어. 이러면 되겠지? 양수장을 여기다가 이렇게 지으면 돼. 그리고 일단 소방서부터. 소방서를 여기다가 하나 딱 이렇게 지어줘. 아, 시몰리언이 없네. 얼마지? 비싸네. 병원 지었어요.
We Dorney Wegweg, Rep Whips, Epstar Subaru.
그렇구만. 쇼핑객이 주거 공간을 여기다가 상업을 만들고, 아, 여기다 주거 공간 하면, 기다려봐.
오염도는 어떻게 보더라? 오염도를 어떻게 보더라? 땅값부터 일단. 여기 땅값 개쓰레기네, 여기. 여기 왜 쓰레기야, 여기? 여기 왜 쓰레기지? 아까 전에 산업이라서 그랬나? 철거를 안 했어, 내가? 철거 안 해도 이게 다 공장이야? 왜 철거가 안 돼? 그냥 다 없애버린다. 다 없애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세요. 야, 도로 없앴어. 야, 도로 없앴어, 도로! 싱크홀 생겼다고, 갑자기. 다니다가. 놀이터 빼고 다 없앱니다. 야, 싱크홀 생긴 거 아니지? 내 기억이 안 나서 그래서, 내 기억이 지금 안 나서 다 부수고 있어, 지금. 야, 여기 불났다. 여기, 그리고 여기 약간 길이 없어졌어. 됐나? 이러면 이제 되겠나? 땅값. 됐네. 이제 됐다. 네, 여기에. 그리고 여기에. 됐다. 여기 됐지. 여기가 땅값, 여기도 땅값 모르고 있어, 이제. 여기가 땅값이 고급으로. 승인이 안 됐네, 이거. 이렇게 해주고.
소심하게 여기다가. 여기도 길 하나 더 내줘야 돼. 서민층도 있어야 돼서 여기를 서민층으로. 잘못 설치했다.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아, 주 사람 많은 것 같은데, 나? 여기에 석유가 많은데 여기다가 그냥 해도 되겠죠? 여기 평생 먹고 살 석유 할 수 있겠지? 나이스. 또 지울 수 있는 거 있나? 재정부, 안전부, 공공시설부, 교통부. 교통부가 중요한 거 아닌가? 관광부? 관광부는 나는 안 지을래. 교육부? 교육부는 근데 필요 없는데 이거. 아, 공공시설? 아, 이 집이 다 없어지네 이거. 그러면 그냥 안 지어도 되는 거예요 이거? 안 지어? 짓지 말까? 차라리 안전부? 재정부 지으세요. 제가 다 지었어요. 그래? 광역이 있다 하고 이거. 재정부. 다 지었네. 그러면 제가 안전부랑 재정부인데 저는 안전부 하고 싶은데. 아, 재정부부터 지어야 되나? 아, 참. 이야! 벌써 지었어. 벌써 지었어. 이게 필요했을 거야. 분명히 안전부도 지을 수 있어. 기다려봐. 안전부도 지을까? 안전부도 지을 수 있어.
고! 있으면 좋지. 없는 것보다는. 여기는 꼭, 아, 이거 도로 갈아야 되나? 꼭 이거 도로를 갈아야 되나요? 여긴 안 갈고 여기에만 갈면 안 되려나? 시청자분들이랑 하고 있어요. 미소 오빠랑. 이게 무슨 길이지 이거? 길이 이상해. 뭐지? 길이 이상한데? 잠시만, 저건 나중에 없앨게요. 이건 다 높은. 아, 너무 업그레이드 많이 했는데? 난 저걸 할 생각이 없었는데. 아, 속이 시원하구만. 이렇게 되니까. 속이 시원해. 돈 많아. 야, 이거 하수처리장이 뭐야. 배출관 없애고 이거 만들까요? 하수처리장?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중복돼서 안 되네. 여기다 해야 되네. 헉! 야, 가까워. 여기다 해야지. 나 잘못 설치한 것 같아. 괜찮겠지? 어제 바람 위로 보니까. 그리고 여기다가, 여기 땅값 안 떨어지겠지? 그리고 여기 옆에다가 물 양조기 이렇게 하면은 될 듯? 여과 펌프랑? 아, 시뮬레이션이 없네. 물이 지금 여기 하나밖에 없거든요. 이 하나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하나를 없애고 나중에 물을 사면 돼, 이걸로. 양수장. 양수장에서 이 옆에다가 하면은 괜찮을 듯? 그리고 여기에 길을 하나 만들어서 길이 안 예쁘게 되네. 그러면 길을 안 만들게요. 여기다 길을 만들어야지.